안녕 여러분, 오늘은 74.4kg 필라 강사로 인사드릴게요. 빨리 가보자고요. 헐벗었을 때 73.8kg 나와줬고요. 식단으로 파인애플 아빠랑 나눠 먹고 감도 깎아주셔서 감도 먹고 대추 야자도 2개 챙겨 먹었고요. 배달하고 남았던 생선가스랑 날치알 오징어 숙회, 콘샐러드까지 먹어주고 <laughs> 귤도 후식으로 먹으면서 짬 처리 시키냐는 아빠의 얘기도 듣고요. 아니라고 하면서 곶감도 나눠 먹고 아빠 생신이어서 있었던 미역국까지 먹어줬고요. 아빠한테 계란 치즈 샌드 만들어 달라고 해서 먹었고요. 마지막 후식으로 라라스윗 먹고 오늘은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시루떡이랑 표고전 만들어 주셔버렸고 거기에 매생이 전까지 만들어 주셔서 이것까지 먹었습니다. 이렇게 폭식해도 괜찮다고 자위했던 63일차 다이어트 일기 끝!